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디아블로 이모탈 최신 정보를 모아봤습니다. 예, 오늘 정보부터 알려드리자면은 국내 점유율이 녹스 까시고 게임 플레이 하시면은 녹스 포인트가 적립됩니다. 그 적립된 포인트로 모바일 게임도 하고 기부도 하자 이 버튼을 통해서 그 기부도 가능하시고요. 문화상품권도 얻어가실 수 있고 기프티카드도 얻어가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이번에 녹스가 무광고 프리미엄 서비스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시간 한정이고요. 바탕화면 광고 없고 팝업창 광고가 없고 어떻게 획득하시냐면은 이 선물 상자, 녹스 까시고 실행하시면 선물 상자를 누르시고 녹스 연속 출석에 무광고 서비스 획득하시면 무광고 프리미엄 서비스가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디아블로 이모탈 또 확인할 정보는 뭐냐면은 여러 가지 소식들을 준비했어요. 일단은 버그 소식입니다. 예, 버그 소식. 뭐 간단한 버그인데 이렇게 아이템 이름들이 막 전승하려고 하면은 막 이렇게 이상하게 문양이 새겨지는 아이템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옥사에서 거의 접는다고 하는데 지옥사가 사람들이 점점 빠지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탈라샤 서버 같은 경우에는 붐비고 있는데 탈라샤 서버 말고는 시골 서버에는 되게 지옥사에 사람들이 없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서버 사람도 없어서 파티도 못 짠다고 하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에 신규 패치가 이루어지고 있죠. 배틀패스 3 시즌 세 번째 시즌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공명 1530까지는 55만원이면 찍을 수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와 다시 사람들이 들어온다 라고 하는데 이건 낚시글이었어요. 예, 낚시를 하는 이유는 왜 낚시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배틀 시즌 3 시즌, 3시즌이 시작했기 때문에 바로 사람들이 몰려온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디아블로 이모탈 전세계 모바일 게임 랭킹 1위에 도달했다고 하는데 이번에 중국 출시를 해가지고 중국에서 대박이 터졌다고 해요. 랭킹 2위까지 개떡상 해가지고 매출도 다운로드 수도 3천만 다운로드까지 찍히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디아블로 이모탈 전 서버가 뭔가 색다르게 바뀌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진짜 궁금한데 무의미한 반복 노가다는 왜 하는 거냐라고 물어보시는 분에 한해서 또 대답을 해드리자면, 여러분들 우리는 진짜 할 게임이 없는 사람으로서 디아블로 이모탈마저도 뭐 노잼이 된다고 한다면은 진짜 할 게임이 없어서 아무것도 못하지 않나. 이거라도 그래도 재밌게 해야지. 그래서 이제 단순 노가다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네요. 저 개인적으로. 디아블로 3의 향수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충분히 즐길만한 게임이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 순위를 잠깐 알아보자면은 오늘 순위는 이제 악마사냥꾼 123단계고 마법사는 렉 걸리고요. 예, 야만용사는 렉 걸리고요. 마법사는 이제 138단계로 1등을 달리고 있고요. 야만용사 135단계, 그리고 수도사 나가리 됐어요. 근데 서버가 이게 디아블로 이모탈 서버가 지금 렉이 살짝 있네. 성전사는 역시 부동의 1위로 달리고 있고, 강령술사는 140, 강령술사가 이번에 제가 뭐 영상에서 그랬다시피 강령술사가 개꾸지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분노에 찬 강령술사 유저들이 거의 막 도전균열을 미치도록 돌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이거는 무슨 월클병이고요. 예, 맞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월드 클래스는 아니고 저는 이제 국내 클래스도 아니고 그냥 잡이요, 잡. 예, 레드 잡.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전설 보석 딱 보면은 피해 젖은 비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물이 많이 많이 있습니다. 예, 많이 있고, 그리고 시세는 아직까지 64만 백금 역시 이제 가장 인기 있는 보석으로서 시세가 형성이 된 걸 볼 수가 있겠고요. 예, 그리고 불사조의 쟤는 10단계까지 이렇게 겁나게 많아요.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예, 가격도 적당히 형성되고 있다는 거. 왜냐면 이제 사람들이 그만큼 빠지고 이것도 뭐 굳이 사람들이 이제 파밍을 하지 않지. 예, 전설의 문장. 근데 이제 한국만 또 그런 것 같아요. 예, 한국만 유저수가 줄는 것 같고 다른 나라는 뭐 전 세계적으로 뭐 유저수가 그렇게 줄지 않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디아블로 3랑 비슷하니까. 근데 우리는 이제 우리나라의 치고는 쌀먹충이 되게 많아. 예. 우리나라는 쌀먹충이 많은데 쌀먹이 안 된다라고 한다면은 되게 재미가 없고 막 그럴 수가 있죠. 그래서 디아블로 2 레저렉션도 이제 ladder 2 시즌이 나오게 되는데 쌀먹을 아주 그냥 재밌게 하는 게임 중에 하나지. 그래가지고 바로 일일 보상 획득해주고 6개나 쌓였어. 예, 3개를 한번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파티 찾기의 이 미친 화력을 보실게요. 예, 지금 완전 사람들이 많아진 상태거든요. 요 봐요. 바로 참가했죠. 예, 이렇게 100, 와, 130. 와, 야, 완전 초고수님이 이렇게 등장을 했다는 거지. 예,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디아블로 이모탈 이렇게 소식들을 모아봤는데 어느 정도냐면요. 지금 인기가 하늘 절정입니다. 완전 찔러요. 왜냐면 진짜 완전 갓게임이라고 평가를 받고 있어요. 왜냐면 다른 이제 세븐나이츠 레볼루션이나 뭐 이런 잡게임 같은 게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예, 그런 상태에서 되게 아, 이거 재평가다. 예, 디아블로 이모탈 재평가다라는 말들이 많습니다. 예, 그만큼 이제 국뽕 게임 같은 게 이렇게 나가리가 되고 있었죠. 예. 매출이 나오는 시스템인 건 분명해. 그래서 게임사의 입장에서는 가장 인기 있는 게임이라고 한다면은 매출이 잘 나오는 게임이 또 인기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그리고 이제 1억 달러를 달성했는데 그게 1200억이죠. 예, 1200억을 다 달성해가지고 아주 기분이 좋대요. 예. 아주 챙 아저씨께서. 예. 챙 아저씨는 이제 운영자죠. 예, 디렉터죠. 옛날에는 죽었어. 와, 대박이네. 나 죽어가지고 같이 가야 돼. 옛날에는 그 게임 같은 경우에는 운영자를 운영자라고 불렀지 디렉터라고 부르지 않았단 말이야. 근데 어느 순간 어떤 사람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운영자는 그렇게 좋은 직책이 아니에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옛날에는 사실 운영자 떴다 그러면은 막 거기 와가지고 막 아이템 주세요, 아이템 줍줍줍 저 조그만 뭐 이렇게 막 구걸하고 막 그랬단 말이지. 바람이 나라 때. 근데 이제 이번에는 디렉터라고 부른다는 거죠. 예, 와이어 챙. 예. 챙님 혹시 꼭 만나보고 싶습니다. 네. 제가 어느 순간 떡상하는 그날에 또 만나볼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겠습니까? 줌으로라도.
그 화상 채팅이라도 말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태국인열 지금 돌고 있는데 사람들이 되게 재밌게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디아블로 이모탈 PC방 점유율 은근 높아요. 예, 여러분들이 모르시겠지만 PC방 점유율이 엄청 높습니다. 예, 갓게임이죠. PC방 점유율은 아무나 높은 게 아닌데, 예, 메이플 스토리도 이제 방학 시즌을 맞이해가지고 메이플 스토리도 점유율이 상당히 높죠. 메이플 스토리 같은 경우는 250까지 이제 하이퍼버닝과 모시갱이봉이 그거를 풀어가지고 레벨업이 겁나게 쉬워요. 여러분들 이제 디아블로 이모탈 하시겠지만, 아, 물론 이제 그건 있어. 우리 시청자들은 디아블로 이모탈을 거의 다 접었다는 겁니다. 예, 아쉽게도. 네, 디아블로2 레저렉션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예, 제가 이제 뭐 디아블로2 레저렉션 유튜버로서 이모탈은 또 잠깐 하지만 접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 유튜버 분들 중에도 접는 사람이 있고, 물론 이제 예전에 2억 질렀던, 1억 질렀던 과금한 분들은 아직 살아남아 있어요. 예, 돈이 아까운지는 몰라도, 근데 솔직히 말해서 게임에 1억 지르면 돈이 아까울 리가 있을까? 네, 너 그만큼 여유가 넘치기 때문에 게임에 1억 지른 게 아닌가 싶은데 여유가 없는 사람도 게임에 지른다는 거. 리니지 한정입니다. 예, 리니지 한정. 내가 진짜 여윳돈이 없는데도 게임에 다 질러버리지. 그러면서 이제 와이프한테 들켜가지고 등짝 스매시 개 두드려 맞고 그런 다음에 아이고 이게 슬픈 얘기인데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제 친구도 와이프 몰래 리니지에다가 질렀다가 그냥 파괴되면서 이제 계좌 공개 까이고 막 그래가지고, 예, 충전된 거 다 들키고, 예, 나가리 됐어요. 이렇게 됐죠. 한편은 참 이게 역시 가정의 왕은, 예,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이고니쿠스 바로 때려줬고요. 예, 3분 23초. 예, 보석 이제 희귀 문장을 3개를 떴는데 이 거지 같은 거 전설 보석은 하나도 안 줬어. 와, 개쩔었지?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 안녕.